미국 철도 산업의 성장과 유니언 퍼시픽의 역사적 위상. 19세기 중반 미국은 광활한 대륙을 가로지르는 철도 건설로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이 거대한 프로젝트의 중심에는 backslash 퍼시픽 철도회사 유니언 퍼시픽 RAILROAD 쉼표 backslash가 있었다. 유니언 퍼시픽은 단순한 철도 기업을 넘어 미국 자본주의 발전사의 결정적 순간을 상징한다. 그러나 화려한 외관 속에는 부패, 독점, 정치 권력과의 결탁이 얽혀 있었다. 대륙을 잇는 철로 위에는 단지 철강만이 놓인 것이 아니라 공공의 이익을 사적 이익으로 바꾼 불공정한 거래의 흔적이 함께 깔려 있었다. 철도의 개통은 단순한 교통혁명을 넘어 경제와 정치 지형을 바꿨다. 유니언 퍼시픽은 미국 정부의 막대한 보조금과 토지 지원을 바탕으로 성장했고, 이 과정에서 내부자 거래와 투기 정치 로비가 공공연하게 자행됐다. 특히 1872년 폭로된 크레디트 모빌리어 스캔들은 당시 미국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겼으며, 유니언 퍼시픽이라는 이름은 부패와 탐욕의 상징으로 남게 됐다. 이 기사는 유니언 퍼시픽 철도회사의 흥망성쇠를 통해 자본과 권력이 결탁했을 때 어떤 사회적 비용이 발생하는지를 돌아본다. 또한 당시의 사례가 오늘날 글로벌 대기업의 독점 행태와 어떻게 닮아 있는지를 살펴보며 과거의 교훈을 통해 현재를 비추고자 한다. 사진 출처, 미국 철도 산업의 성장 유니언 퍼시픽의 모습 챗GPT 생성, 황금못 계약의 진실 누구를 위한 철도였나? 1869년 5월 10일 유타주 프로몬토리 서밋, 노몬토리 및 에서 상징적인 backslash, golden SPIKE 쉼표 backslash 대륙횡단 철도의 마지막 연결부에 박히며 미국은 대륙 동서양을 하나로 잇는 철도 시대의 개막을 선언했다. 이 역사적 장면은 미국 산업의 위대한 성취로 기념되었지만 그 이면에는 권력과 자본이 만든 불공정한 거래의 실체가 숨어 있었다. 유니언 퍼시픽 철도회사는 민간 기업의 탈을 쓴 정부 주도 프로젝트였다. 남북전쟁 이후 국토 확장과 경제 재건을 추진하던 미국 정부는 유니언 퍼시픽을 비롯한 철도회사에 막대한 지원을 제공했다. 마일당 최대 48,000달러에 달하는 보조금과 총 1, 200만 에이커에 이르는 공공토지가 제공되었고, 이는 단순한 운송사업을 넘은 거대한 투기판을 형성했다.
문제는 유니언 퍼시픽이 기회를 공공 인프라 확장이 아닌 사익 추구의 수단으로 악용했다는 데 있다. 이들은 크레디트 모빌리어, Crédit Mobilier라는 별도 회사를 만들어 건설 사업을 외주로 넘긴 뒤 터무니없이 부풀린 비용을 청구하며 이윤을 챙겼다. 심지어 이 회사의 주식을 국회의원과 고위 정치인들에게 헐값에 나눠주며 이권을 보장받았다. 결국 철도는 국민의 세금으로 지어졌지만 그 이익은 소수의 기업가와 정치권에 집중됐다. 황금못은 단순한 연결의 상징이 아니라 공공자산의 사유화라는 시대적 아이러니의 상징이기도 했다. 철도를 통해 국토는 연결됐지만 정의는 단절된 채 자본의 길만이 뚫린 것이다. 이처럼 유니언 퍼시픽 철도는 미국의 산업화와 함께 부패의 기틀을 놓았고 현대 자본주의의 이중적 면모를 가장 먼저 보여준 대표 사례로 기억된다. 정부 보조금과 내부자 거래 부패로 달린 철로 유니언 퍼시픽 철도회사의 성공은 표면적으로는 미국의 산업 발전을 상징했지만 실제로는 전례 없는 정부 보조금 남용과 내부자 거래로 얼룩진 역사였다. 철도 건설을 맡은 유니언 퍼시픽은 국회의 법안 하나로 거대한 부와 권력을 손에 쥐었고 이를 악용하는 데 주저함이 없었다. 특히 정부 보조금 시스템은 부패의 온상이었다. 연방정부는 철도가 놓이는 거리마다 현금과 토지를 지원하는 구조였고 유니언 퍼시픽은 이를 악용해 경로를 일부러 우회하거나 길게 설정하여 보조금을 극대화했다. 효율성과는 무관한 철도 노선이 등장하게 된 배경이다. 이는 철도 사업이 국가 인프라가 아닌 민간의 투기 수단으로 변질됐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였다. 가장 악명 높은 사건은 backslash 모빌리어 backslash이다. 유니언 퍼시픽의 경영진은 자신들이 실질적으로 통제하는 건설회사 크레디트 모빌리어를 통해 허위 계약을 맺고 공사비를 부풀렸다. 이들은 정부로부터 받은 자금 대부분을 자신들의 주머니로 옮겼고 문제를 은폐하기 위해 정치인들에게 뇌물을 제공했다. 미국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정치 부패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된 이 사건은 1872년 언론 보도로 폭로되면서 수많은 국회의원이 연루되어 치명적인 신뢰 위기를 초래했다.
이 과정에서 유니언 퍼시픽은 기업의 윤리와 사회적 책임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을 남겼다. 당시 철도는 공공성을 띈 필수 인프라였지만 이를 관리하고 운용할 권한은 극소수의 탐욕스러운 이해관계자에게 집중돼 있었다. 그 결과 국민의 세금은 사라지고 공공자산은 부자들의 주식 계좌로 흘러들어갔다. 유니언 퍼시픽의 사례는 단순한 역사적 사건을 넘어서 오늘날에도 여전히 반복되는 대기업과 정부 간의 유착 정책의 사유와 문제의 깊은 시사점을 제공한다. 정부의 돈이라는 말 뒤에 숨겨진 수많은 사익 추구와 비윤리적 거래는 여전히 유효한 경고다. 오늘날 기업 독점의 거울이 된 유니언 퍼시픽의 역사. 유니언 퍼시픽 철도회사의 흑역사는 단지 과거의 일로 끝나지 않았다. 오늘날 대형 테크 기업이나 글로벌 유통기업들이 보여주는 독점 행위의 뿌리를 따져보면 유니언 퍼시픽이 남긴 구조적 병폐와 놀라울 정도로 닮아있다. 정부 지원을 받아 성장한 뒤 경쟁을 억제하고 정치적 영향력을 통해 규제를 무력화하며 공공이익을 사적이익으로 전환하는 방식은 19세기와 21세기를 잇는 교묘한 유산이다. 유니언 퍼시픽은 당시 철도 산업의 backslash backslash이었다. 수많은 기업과 물자가 철도를 통해 이동했고, 이는 곧 유니언 퍼시픽이 전체 시장의 흐름을 통제할 수 있다는 뜻이었다. 오늘날 구글이나 아마존, 페이스북이 디지털 정부와 전자상거래의 철도를 장악한 것처럼 당시 유니언 퍼시픽은 물류와 교통의 혈관을 장악하며 국가 경제 전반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들이 독점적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사용한 수단들이었다. 유니언 퍼시픽은 경쟁 철도회사의 노선 개설을 방해하거나 자신들의 구간에서 지나친 요금을 부과함으로써 시장 지배력을 강화했다. 이는 자연스럽게 시장 왜곡과 소상공인, 농민계층의 고통으로 이어졌다. 일부 역사는 이를 backslash 기업에 의한 국가 backslash라 평가하기도 한다. 이러한 문제의식은 결국 미국 정부가 backslash antitrust law 쉼표 backslash를 제정하는 배경이 되었다. 셔먼 반독점법, 테란 Antitrust Act 1890은 유니언 퍼시픽과 같은 독점 기업을 규제하기 위해 탄생했으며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기업 감시 제도의 기반이 되었다. 유니언 퍼시픽은 법적 규제의 첫 번째 대상이자 이후에도 끊임없이 규제와 시장 사이의 균형을 시험하게 한 존재였다.